유형 14를 보시면 평면 벡터의 내적의 성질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배웠던 것들은 그냥 이제 복습해보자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441번 볼까요? 441번 보면 유형 14예요. 자, 대표 문제를 보시면 A 벡터가 있고 B 벡터가 이루는데 이루는 각의 크기가 얼마라고 돼 있어? 60도요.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은 60도고요. 특수각이야. 기분이 살짝 좋았고 그 다음 A 벡터는 뭐라고 돼 있죠? A 벡터의 크기가 얼마라고 돼 있어요? A 벡터의 크기가 4라고 돼 있어. A 벡터의 크기는 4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문제에서 복잡한 식을 하나 줬죠. A 벡터를 3배하고 빼기 뭐라고 돼 있어요? B 벡터, 그 다음에 내적 곱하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 A 벡터 더하기 뭐요? B 벡터. 자, 이런 복잡한 계산을 했더니 결과가 얼마가 나왔대? 36이 나왔고요. 우리한테 구하라는 건 뭐였죠? B 벡터의 크기죠. 자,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것 같은데 맞니 얘들아? 자, 그렇다면 이것도 지난 시간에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얘들아 덩어리 덩어리의 내적이 나오면 곱셈 공식과 똑같이 하면 된다. 단 같은 것끼리 내적할 때는 크기에 뭐가 되고 제곱이 되고 다른 것끼리 내적할 때는 그냥 내적으로 표시해주고 그 다음 내적은 무슨 법칙은 성립하고 교환 법칙은 성립하고 맞아 얘들아? 이런 얘기 했었으니까 그냥 전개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얘하고 얘 곱하면 어떻게 되지? 같은 것끼리 했으니까 뭐가 돼? A 벡터의 크기에 뭐? 제곱이 되겠고요. 그 다음 얘하고 얘 하면 3A 벡터 내적 B 벡터, 얘하고 얘 하면 마이너스 1 A 벡터 내적 B 벡터, 3 마이너스 1 얼마야? 다른 것끼리 하면 내적 표시하시고요. 그 다음 같은 것끼리 하면 그냥 크기에 뭐가 되고요? 제곱이 되고요. 여기까지 이해 가세요? 자, 이게 얼마? 자, 이렇게 됐고요. 아는 거 다 대입하면 답이겠는데 A 벡터의 크기 4요. 제곱하면 16이요. 3배 하면 48이 될 거고요. 2배 할 거고요. 그 다음 내적 계산을 우리 보고 해달라고 돼 있어. 그러면 내적은 정의 각각의 뭐? 잠깐만. 우리가 B벡터의 크기를 알아 몰라? X라고 할게요. X라고 하면 자, 벡터와 벡터의 내적이니까 얘들아 크기 곱하기 크기 곱하기 끼인각의 코사인 값. 맞아 얘들아? 2분의 1 4x 얼마야? 2x 되나요? 오케이. 2x인데 얘들아 2배 하라고 돼 있으니까 얼마가 되겠어?
그 다음 이거 우리가 뭐라고 놨죠? X인데 뭐요? 제곱이고요. 그게 얼마다? 36이다. 뭐야? X에 대한 몇 차 방정식? 2차 방정식 풀어달라는 얘기니까 다 넘기죠 뭐. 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2는 0이 될 거고요. 3 곱하기 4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밑에다 붙여주면 되니까 x는 얼마 나오니? 마이너스 3하고 얼마 나와? 4가 나오는데 새로운 변수를 도입했고요. x는 크기야. 길이니까 당연히 얘들아 무슨 수가 돼야 돼요? 양수가 돼야 되겠죠? 맞아 얘들아? 뭐 잘못했어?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6하고 얼마? 2요. 위에 건가? 오케이. 따라서 얘들아 x는 6하고 얼마 나오죠? 아, B벡터의 크기는 얼마였구나? 6이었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코리아. 좋았어. 자, 문제에서 얘들아, 조건 하나 줬죠? 어떤 조건을 줬어요? C에서 A 벡터, C에서 A로 가는 벡터가 있고요. 마이너스 뭐예요? A에서 B로 가는 벡터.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되어 있죠? 내적. BC 벡터. 이거 어렵겠다. 는 얼마? 0. 다음 같은 관계가 주어져 있어요. 다음 같은 관계가 주어져 있거든. 다음 같은 관계가 주어져 있는데 문제에서 얘들아, 이거를 만족하는 삼각형 ABC의 모양을 판단하래. 아, 어찌되었건 얘들아 삼각형인 건 문제에서 알려줬어. 삼각형의 모양을 판단해 줄래 라고 되어 있거든요. 삼각형의 모양을 판단해 주라 라고 되어 있어요. 삼각형의 모양을 판단해 줄래 라고 되어 있는데 맞니 맞니 맞니? 자, 보기를 봤더니 뭐 정삼각형부터 해가지고 얘들아 뭐 이등변, 직각삼각형 뭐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걸 우리가 어떻게 풀까요? 이걸 우리가 어떻게 풀까요? 자, 보겠습니다. 일단 전혀 얘들아 그림이 주어져 있지 않거든요. 그림이 주어져 있지 않으니까 일단 판단이 잘 안 되는데 어찌되었건 벡터하고 얘들아 벡터를 빼라고 돼 있어. 자, 다시요. 벡터와 벡터를 빼면 시점이 똑같아야 되거든요. 자, 두 개의 벡터를 빼라고 돼 있는데 시점이 똑같아. 그러면 얘들아, 종점과 종점을 연결한 게 바로 벡터의 뺄셈이다. 따라서 얘들아 뒤에 거에서 앞에 거로. 이렇게 우리가 하나로 줄일 수 있거든요. 이게 벡터의 뺄셈이고 첫 시간에 얘기했어요. 벡터의 뺄셈이 가장 어렵다. 사실 공부해보면 벡터의 뺄셈을 얘들아 문제를 딱 보고서 해석할 줄 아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거든. 뺄셈은 연습을 많이 해야 되고 벡터의 분리다라는 말도 내가 해드렸던 것 같아요.
맞지 얘들아? 자, 그래 봤더니 얘는 시점이 C야. 얘는 시점이 A야. 시점이 서로 달라서 하나로 못 합치겠어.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겹치는 점이 있어. A하고 A가 겹쳐. 그럼 내가 역벡터라고 하는 걸 배운 적이 있으니까 역벡터를 이용하면 시점을 똑같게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즉 C에서 A까지 가는 벡터는 역벡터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는 거 아닌가? 이해갈까요? 뭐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뭐 그게 좋은 생각인지 잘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자, 내적 BC 벡터는 뭐야? 0이라고 됐고요. 양쪽에다가 마이너스 곱하겠습니다. 마이너스 곱할 수 있죠? 마이너스 곱하면 뭐가 돼? 플러스가 될 것 같은데? 맞아요, 얘들아. 더하기가 될 거고요. 그럼 뭐야, 이제? 뺄셈이 안 되네. 그지? 뺄셈이 안 되죠? 그죠? 뺄셈이 안 되네. 아, 그러면 뒤에 걸 바꿀 거 그랬나? 아니, 뒤에 걸 바꿔도 덧셈인가? 뒤에 걸 바꿔도 덧셈이네. 그럼 얘들아 볼게요. 뭐야, 이게? A에서 C까지 가는 벡터, 또 A에서 어디까지 가는 벡터? B까지 가는 벡터, 두 개의 벡터를 뭐라고 돼 있어? 더하라고 돼 있는데 일단 삼각형이래. 삼각형인 건 알겠어. 삼각형인 건 알겠는데 문제에서 얘들아 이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 A에서 C까지 가는 벡터가 있대. 또 A에서 어디까지? B까지 가는 벡터가 있대. 두 개의 벡터를 더하라고 돼 있어. 두 개의 벡터를 더하라고 돼 있고요. 두 개의 벡터를 더하면, 무슨 사변형? 이렇게 얘들아 평행사변형을 만드는 거 아니겠어? 그래서 얘들아 무슨 각선? 대각선. 이게 바로 얘들아 이 벡터와 이 벡터를 뭐 하는 거야? 더한 거지. 맞아 얘들아. 근데 선생님 그림 바깥으로 튀어나와 버렸는데요. 맞아요. 그림 바깥으로 튀어나왔고 저게 찜찜한 친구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두 개를 더했어. 항상 얘기했어요. 두 개를 더하면 2로 나눠라. 2로 나눠라. 근데 내 마음대로 얘들아 2를 나누면 반칙이니까 다시 얘들아 2를 곱하면 바뀐 건 아무것도 없죠. 이 설명 이해 가실까요? 자, 그렇다면 2로 나눠봐. 0을 2로 나눠봤자 어떻게 돼? 0이니까 얘들아 양변을 똑같이 뭐로 나눴다고 생각하면 되겠어? 2로 나눴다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자, 보자. 무슨 얘기야? A에서 C까지 가는 벡터, A에서 B까지 가는 벡터. 두 개의 벡터가 주어져 있고 시점이 통일돼 있는데 맞아 얘들아. 근데 얘들아 두 개의 벡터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얼마야? 2라고 돼 있고 무슨 뜻이죠? B와 C의 무슨 점? 종점을 우리끼리 이름 붙일게. M이라고 한다면 주어진 벡터가 의미하는 건 뭐예요? A에서 출발해서 어디까지 가는 벡터야 이거? M까지 가는 벡터죠. 맞니 얘들아? 그럼 이거네.
요거네, 요거. A에서 M까지 가는 벡터야. 뭐야? 쉽게 얘기하면 삼각형에 두 변이 있고요. 두 변이 있고요. 얘들아. 아, B하고 C. B하고 C의 무슨 점? 중점을 연결한 벡터. 이게 바로 얘들아, 이 앞에 있는 벡터를 우리가 해석한 결과야. 근데 그거하고 누가? BC 벡터? 얘가 얘들아 무슨 직이래요? 내적이면 얘, 내적이 0이면 무슨 뜻인 거야? 수직인 거지. 여기까지 이해 갔어? 그럼 생각해봐. 아, 삼각형이 있는데 마주보는 변에 무슨 점을 연결했더니, 중점을 연결했더니 밑변과 항상 무슨 직이 되더라? 수직이 되더라. 그런 삼각형이 뭐냐라고 돼 있는 거죠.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중에서 꼭지점에서 수선 내렸을 때 중점에 떨어지고 수직이 된대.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등변 삼각형 안에 당연히 얘들아 모두 포함되어 있고요. 정삼각형도 포함되어 있고, 맞아 얘들아. 따라서 얘들아 누구하고 누가 똑같은? AB와 AC가 똑같은 무슨 삼각형이겠구나. 이등변 삼각형. 설명은 쉽지 모르지만 이 생각이 쉬운 생각은 아니에요. 아, 시점이 다르다 내가 이거 어떻게 해석하지라고 했을 때 시점을 통일하기 위해서 역벡터를 썼다는 거. 그게 일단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 더하기로 표현됐을 때 더하면 나눠라. 이 생각이 절대 쉬운 생각은 아니거든. 해서 저 생각이 머릿속에서 딱 굳혀질 때까지 연습하고 또 연습해야지. 오케이?